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이월 이십일 목요일 오후 두 시 오십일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딴 말 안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시면요, 이월 십칠일에 추천드렸던 웨이브코인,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추천드렸던 가격대에서 단기간에 십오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영상을 촬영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제가 그려드렸던 요 시나리오대로 상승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번에도 따라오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딱 이번 주에 정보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들 똑같이만 따라 하셨어도 요 정도 수익률 계속적으로 챙겨갈 수 있는 거고, 이전부터 들어오신 분들은요, 보시다시피 계속적으로 홀딩해서 끝까지 분할 매도해서 계속적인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상단에 보시다시피 요렇게 홀딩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뿐만 아니고 영상에서는 제가 늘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현 시장에 맞는 그날그날 당일 좋아 보이는 종목들만 쏙쏙 제가 어, 핵심만 짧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요, 고정 댓글에 언제든지 항상 편하게 오픈해 놨습니다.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만 하셔도 좋고, 제가 매매하면서 보여드리는 모든 움직임들 전부 다 어떤 신호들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편하게 공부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자, 이월 이십일 오늘의 단기 종목은 뭘로 선정했냐, 바로 자, 스토리지로 가지고 왔어요. 스토리지 보시다시피 이미 오전에 저희 정보방에서는 이렇게 잡아가지고 현재 약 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으로 유지하고 있는데, 계속적으로 현재도 매수하기 너무 유효한 자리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서 조금이라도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단기 수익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일봉으로 이렇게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요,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이월에 이전 고점 부근까지 올라가 주면서 이 구간에서 새로운 매물대를 형성하고 기나긴 하락으로 가격이 아래쪽 마지막 매물대까지 쭉 빠졌지만 사백육십 원 매물대 부근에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완벽하게 지지를 받쳐줬어요. 사백육십 원 매물대 보시면 작년부터 요렇게 쌓여져 있던 매물대인 거 보이시죠? 이 구간을 깨지 않고 받쳐줬다라는 건 그만큼 매물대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서 현재는 하락 추세를 마치고 보시다시피 상승 추세로 전환하고 상승 추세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저점을 올려주면서 새로운 추세선까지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추세선을 만들어주면서 크고 작은 삼각 수렴 패턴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상승 삼각 수렴의 패턴으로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 끝에서 높은 확률로 상방으로 올라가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런데 보시다시피 육백 원 매물대 위쪽을 계속적으로 두드려주는 모습, 즉 돌파를 하려는 어떤 테스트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자, 이 종목의 가격은 아래쪽보다는 상방으로 올라가겠구나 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최근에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지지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스토리지만큼 꾸준히 이렇게 돌파 시도를 보여주었다는 점, 조만간 큰 상승을 암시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단기 이동평균선들 보세요. 오일선, 이십일선 간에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상승 추세에 힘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 구간에서의 상방으로 돌파하게 되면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폭발적인 수익 노려볼 수가 있고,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수렴을 형성한 뒤에 다음 전 고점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는 굉장히 좋은 자리죠. 그래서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현재 가격대에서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시나리오를 안정적으로 그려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코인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도. 그래서 이 구간에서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노리고 그 다음 매물대까지도 노려보는, 이러면서 언제 내가 정리해야겠구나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답지를 잘 알고 있어도 매매함에 있어서 전혀 두렵지 않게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매 순간 철저한 분석과 강력한 상승 단서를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조정장과 하락장에서도 매일매일 익절해 가면서 계속적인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부터 시장 대응법들까지 전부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돈 한 푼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매도 신호, 여러분들이 팔아야 되는 타이밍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이라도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신 다음에 단돈 오천 원이라도 밑져야 본전이다 라는 마음으로 한번 경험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스토리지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